수백억 원대의 횡령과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징역 십칠 년의 실형을 확정받았습니다. 이 전 대통령은 조만간 구치소에 다시 수감됩니다. 보도에 백창은 기자입니다.
대법원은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뇌물 등 혐의로 기소된 이 전 대통령의 상고심에서 징역 십칠 년과 벌금 백삼십억 원, 추징금 오십칠억 팔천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. 앞서 이 전 대통령은 자동차 부품회사인 다스 회사 돈 삼백사십구억 원을 횡령하고 삼성전자가 대신 내준 다스의 미국 소송비 등 백육십삼억 원가량의 뇌물을 챙긴 혐의로 지난 이천십팔 년 기소됐습니다. 일 심은 뇌물수수 혐의와 횡령 혐의를 모두 인정해 징역 십오 년과 벌금 백삼십억 원을 선고했고 이 심에서는 뇌물수수 인정액과 횡령액이 더 많다고 판단돼 형량이 이 년 더 늘었습니다. 대법원은 이 심 재판부가 판단한 부분에 잘못이 없다며 이 전 대통령 측과 검사의 상고를 모두 기각했습니다. 일, 이심과 마찬가지로 다스의 실소유주를 이 전 대통령이라고 인정한 겁니다. 실형이 선고되면서 이 전 대통령은 다음 달 이 일 다시 동부구치소에 수감됩니다. 이 전 대통령은 지난 이월 항소심 재판부가 실형과 함께 보석 취소를 결정해 재수감됐지만 재항고를 거쳐 집행정지로 풀려난 상태였습니다. 이런 가운데 이 전 대통령의 변호인은 이번 판결에 대해 헌법 정신을 무시한 졸속 재판이라며 법이 허용하는 모든 수단을 통해 진실이 밝혀지도록 노력할 거라고 밝혔습니다.
우리나라 형사소송법, 우리나라 헌법.
티비에스 백창은입니다.